여우호텔 제2장 새로운 세상. 다음 날 그는 누군가와 이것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어서 론의 사무실로 갔다. 존이 그의 기분을 말했을 때 론은 무심코 미소를 지으며 존에게 말했다. 저쪽에 뭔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거기에 들어갈 수 없거나 들어가면 안 될 이유가 딱히 없어. 그러자 존이 말했다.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무언가가 나에게 그곳에 들어가지 말라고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론은 웃으며 말했다. 이리 와. 내가 그렇게 겁이 난다면 나는 기꺼이 너와 함께 가줄게. 괜찮을 거야. 정말요? 존이 다시 물었지만 론은 그때 대답이 없었다. 이러한 감정이 사라질 때까지 그곳에 절대 가지 않겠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아무도 내가 왜 이렇게 느끼는지, 얼마나 오래 갈지 알 수 없어요. 쉽지 않아요. 론은 존에게 미소를 지으며 그의 등을 토닥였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라고 존은 말하고는 그의 방으로 걸어갔다. 아마도 론의 말이 옳았을 것이다. 두려움에 확신이 드는 것은 아니었지만 존은 단지 그 오싹한 감정을 믿었을 뿐이었다. 그는 창문을 바라보다가 한숨을 쉬었다. 존은 너무 무서워서 산책조차 힘든데 왜 여우들이 그에게 그렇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존은 또한 론의 말을 들어야만 하는 것이 유감스러웠다. 바로 그때 존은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론이 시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에게 작은 시집과 신문을 사주기로 했다. 시집과 신문을 사서 돌아오는 동안 존은 신문을 읽었다. 신문 첫 장에 대문짝만하게 다음과 같이 씌어 있었다. 근처 숲에서 보고된 살인사건. 존은 이제 그 두려운 감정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론도 이 사실을 알기를 원했다. 만약 론이 이 사실을 모른다면 론은 숲으로 갈지도 모른다. 존은 사무실에 책과 신문을 내려놓았다. 론은 복도를 확인한 후에 복도를 따라 그의 사무실로 걸어가서 무언가를 보았다. 그것은 존이 준 선물이었다. 론은 책상 위에 책을 내려놓고 신문을 먼저 읽기 시작했다. 그는 5초 후에 종이를 떨어뜨리고 신음했다. 존이 알아차렸을 수도 있을까? 그랬을 리는 없겠지. 론은 충격을 받고 진정하려고 애썼다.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진정하는 것이 어렵진 않았다. 기사에 적힌 희생자들은 사실 모두 론에게 최면이 걸려 서로를 죽였던 것이다.
한편 여우왕국의 지하 감옥에서 벤은 이 오래된 감옥을 탈출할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이 무시무시한 지하 감옥에 창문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창문이 있다면 탈출하기가 수월할 텐데. 벤은 모두가 하루 동안 감옥 밖으로 나가는 그날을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 벤은 일주일 후에 그날이 오리라는 것을 알았고 그는 탈출할 수 있을 것이었다. 탈옥에 실패하면 무척 가혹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므로 죄수들은 아무도 감히 탈출할 수 없었다. 벤은 탈출이 꼭 불가능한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다. 마침내 그날이 되어 말하자면 길지만 벤은 가까스로 탈출했다. 그는 근처에서 결혼식이 진행되는 것을 보고 그곳에 숨었다. 곧 그는 아가타와 그녀의 남편이 결혼식을 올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결혼식 직후 그는 들키지 않고 움직이는 방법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그는 위험을 느꼈다. 몇몇 경찰들이 그를 쫓고 있는 것 같았다. 그는 재빨리 덤불 아래로 몸을 피해서 그들이 사라지는 것을 볼 때까지 그곳에 숨었다. 벤은 1년, 10년, 심지어 영원히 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매우 행복했다. 그는 물 한 방울도 가져오지 않았고 그 어느 때보다 걱정이 많았다. 그는 바다가 어디에 있는지 기억하려고 노력했다. 그는 바다에서 물을 모으는 방법을 알고 있었고 그가 조개와 물고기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해야 할 일은 바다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는 것뿐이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정오까지 바다에 도착할 수 있기를 바라며 바다로 떠났다. 어쨌든 벤이 바다로 가는 동안 존은 소풍을 위해 점심을 싸고 있었다. 그는 바구니 안에 샌드위치와 레모네이드 한 병을 넣었다. 그는 휘파람을 불며 해변으로 갔다. 그는 약 1km를 걷다가 멈췄다. 신선한 공기가 그의 뺨에 닿아 빨갛게 되었다. 그러고 나서 그는 바다 주변을 걷기 시작했다. 그렇게 한참을 걸은 후에 그는 벤치 쪽으로 가서 레모네이드 한 모금을 마셨다. 해변은 매우 조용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여우가 나타났다.
여우는 그를 쳐다보기만 하고 존이 말을 하기도 전에 도망쳤다. 소풍이 끝난 후에도 존은 여전히 그 기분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다. 아무것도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았다. 그는 그 여우를 다시 생각했다. 그 여우는 존을 아는 것처럼 보였다. 한편 바다로 돌아온 벤은 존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존이 자기가 만든 생명체라는 걸 알아봤다. 그 사람은 잘못 만들어졌다. 벤은 자기가 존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사실이었다. 벤은 그를 망쳤기 때문에 그를 전혀 좋아하지 않았다. 벤은 존을 혐오했다. 그러고 나서 벤은 론이 어디에 있는지 궁금해했다. 벤은 론이 도망쳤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었다. 론은 아마 이 근처 어딘가에 있겠지? 바닷가로 밀려온 조개를 집어들며 생각했다. 그러고 나서 그는 나무줄기를 다른 나무 위에 놓고 조개들을 그 아래에 놓았다. 이걸로는 일주일 정도만 버틸 수 있어서 나무를 더 많이 모을 필요가 있었다. 그러면서도 벤은 론이 갔던 곳에서 마음을 돌리려 했을 뿐 아니라 존에 대한 모든 분노로부터 마음을 돌리려 했다. 그가 조개를 채집할 즈음엔 그를 걱정시켰던 이 모든 게 더 나아 보였다. 그러나 멈춰야 한다고 느낀 순간 그 감정이 다시 그를 엄습했다. 벤은 자신을 덮치는 이 피곤한 감정을 없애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글쎄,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 벤은 작은 칼을 만들기 위해 돌을 잡고 몇 번 갈았다. 그 후 작은 나무 토막을 가져다가 그 안을 컵으로 사용할 수 있게 칼로 파냈다. 마침내 마무리 손질하기 시작했다. 땅에 구멍을 파고 컵을 안에 넣었다. 이렇게 하면 비처럼 깨끗한 물이 컵을 채울 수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후에 불을 붙이려고 했다. 이 일은 매우 힘들었다. 그는 돌을 함께 으깨고 두 개의 막대기를 함께 문지르며 거듭 시도했지만 불꽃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 벤이 고군분투하는 동안 존은 계산대에서 일하고 있었다. 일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었다. 처음에 그는 계산대에서만 일했다. 그러다가 그는 서류와 전화를 다루는 일을 했고 때때로 체크인을 도와주기도 했다.
일주일 후 존은 점심때까지 계산대에서 일했고 그 후 그의 마지막 2시간 동안 일을 했다. 나머지 시간은 대부분 메인홀에서 보냈고 그는 그곳을 청소했다. 존은 또한 엘리베이터를 청소했다. 그뿐만 아니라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바닥을 닦으며 30분을 보냈다. 좋은 음식은 직원들에게 제공된 적이 없었고 지금까지 최고의 음식은 남은 마카로니였기 때문에 그는 종종 식당에 가서 식사했다. 그래도 호텔 자체는 아주 좋은 곳이었다. 이 20층짜리 건물은 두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었다. 아래 5층은 직원들을 위해 사용되었고 다른 층은 고객들을 위해 사용되었다. 각각의 스위트룸은 똑같이 생겼지만 방들은 그렇지 않았다. 벽에 각각 다른 그림이 그려져 있고 각 층의 마지막 방은 수영장, 건강센터, 놀이방 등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을 제외하면 거의 비슷해 보였다. 손님들을 위한 건물 안의 식당은 비싼 음식이 있는 좋은 장소였다. 손님들이 비싼 음식을 전부 차지하기 때문에 직원들은 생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존은 생각했다. 유일한 문제는 현재 이 건물에 30명의 일꾼만 남아서 나머지는 거의 퇴사했다. 대부분의 일을 그가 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매우 피곤했다. 퇴근 후 그는 너무 노곤해서 바로 잠을 잤다. 한편 벤은 집을 짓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그는 개울에서 통나무를 모은 후 덩굴로 엮어 나무 바닥으로 사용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지붕을 올려 다시 한번 덩굴로 연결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작업 끝에 너비 180cm의 나무 침대와 탁자, 의자가 있는 집이 완성됐다. 화장실은 나뭇잎이 휴지로 사용되는 깊은 구멍에 불과했지만 그는 스스로 그것을 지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다. 어느 날 의자에 앉아 있는 동안 벤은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이곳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훌륭하다. 아마도 내가 여기서 멀리 떨어진 다른 곳에 간다면 사람들로부터 숨을 필요가 없을 것이고 게다가 살아남기가 더 쉬울 것이다. 그래서 그날 그는 집의 2배 정도의 크기의 거대한 뗏목과 함께 거대한 물탱크와 식량 탱크를 만들어 집 밑으로 미끄러뜨렸다.
그리고 여분의 공간에 그는 음식과 물탱크를 놓았다. 그러고 나서 그는 나뭇잎과 구부러진 나무를 바느질하여 돛을 만들었다. 그는 지금은 보트가 된 뗏목을 바라보았다. 자신이 이곳을 떠나는 것이 조금은 이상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쫓기지 않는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벤은 천천히 배를 밀고 돛을 올렸다. 그는 걱정하기 시작했다. 만약 바다에 폭풍이 분다면? 만약 보트가 산산조각이 난다면? 벤은 보트에 올라 돛을 올리면서 그저 잘 되기를 바랄 뿐이라고 생각했다. 벤은 바다로 나가서 물을 만졌다. 정말 즐거운 하루였다. 구름이 파란 하늘을 흐르듯 지그재그로 춤추며 그를 향해 떠가고 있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몇 분 동안 하늘을 본 후 그는 약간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간식을 들고 그가 만든 보트 위에 올라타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갔다. 벤은 긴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잠을 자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잠이 오지 않았다. 100번째 양을 세고 난 후 그는 마침내 잠이 들었다. 그러나 오래 자지는 못했다. 왜냐하면 폭풍우가 배를 뒤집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뒤집혀서 배 주위에 내던져졌다. 다행히도 몇 분 후에 폭풍은 멈췄다. 여우 왕국으로 돌아온 아가타는 한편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갇혀있던 동물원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만약 내가 인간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다면 여우 왕국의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몇 가지 단서를 찾을 수 있겠지? 다른 정보도 캐내고. 그러자 그녀의 남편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다. 당신을 또다시 그 위험한 곳으로 보낼 수는 없어. 여기서도 얼마든지 나라를 발전시킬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아가타가 남편에게 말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모든 게 너무 잘 굴러가는데 사실 난 너무 싫증이 나. 누가 알아요? 어쩌면 여우동상 대신 다른 치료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아가타가 말했다. 여보, 내가 가지 않길 바란다면 그건 왕의 병이 낫는 거, 그리고 나라가 번영하는 거, 내가 행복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말인데. 휴, 알겠어. 남편이 신음하며 말했다. 그럼 마법을 써서 하루에 2번씩 나에게 말을 걸어야 돼? 연락이 필요한 거 알잖아. 긴급 상황일 때도 그렇게 알겠지? 알겠어요. 뒤치다꺼리가 어려우니 아이들은 조부모님 댁에 맡겨요. 응, 언제 출발할 거야? 내일. 알았어. 내가 애들은 데려다 줄게.
다음 날 아가타는 일찍 일어나서 비를 맞으며 샤워를 했다. 그러고 나서 그녀는 지난번에 인간들에게 잡혔던 바로 그 장소로 훌쩍 떠났다. 그 근방을 어슬렁거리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아가타의 머리 위로 덫이 날아왔다. 사람들은 짧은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그녀를 그녀가 전에 있던 동물원으로 옮겼다. 아가타가 들어서자 썩은 회향과 질펀한 양배추 냄새가 다시 한번 그녀를 맞이했다. 아가타는 그것이 끔찍하다고 생각했지만 여기 어딘가에서 좋은 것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았다. 그녀는 사육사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그녀가 도망치는 걸 막기 위해 그들이 바닥을 바꾸려는 것처럼 들렸다. 이것은 그녀가 임무를 완수해도 결코 탈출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다. 그녀는 단지 한 시간 전에 이곳에 왔기 때문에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다. 그녀의 주된 목적은 그들이 인간 문화로부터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었고, 그래서 그녀는 그들의 이야기를 엿들을 필요가 있었다. 그들은 보통 동물원 우리 근처에 있는 건물 안에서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창문이 열려있을 때마다 그녀는 인간 사육사들이 나누는 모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첫째 날에는 사육사들이 아가타를 수치스럽게 할 만한 특별한 대화를 나누진 않았다. 하지만 다음 날 사육사들은 인간의 규칙 및 다른 것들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했다. 그리고 아가타는 사람들이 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규칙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다. 여우 왕국에서는 아무도 돈을 사용하지 않았다. 인간은 모든 일을 돈으로 처리했다. 그녀는 이것이 꽤 흥미롭다고 생각해서 다시 집중해서 들었다. 이번에 그들은 전쟁에 관한 것들을 말했다. 한 사육사는 폭탄이 전쟁에서 승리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지만 다른 한 명은 폭탄 때문에 전쟁이 다시 일어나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아가타는 폭탄이 무엇인지 몰랐지만 그들의 대화로 볼 때 이건 아마 매우 위험한 것이었다. 아마도 그들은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봐야 할 것이라고 아가타는 생각했다. 그러고 나서 그녀는 잘못된 많은 규칙을 고치는 것이 어려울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심사숙고했다. 그녀는 조금 피곤하다고 느껴서 잠을 잤다.